아 근데 너 저번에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서 그 약 먹는 거 있잖아. 이런 걸 굳이 남자애들 앞에서 얘기를 하고, 야 너 저번에 그 시술 받은 건 어때? 아 나는 진짜 아무것도 평소에 잘 안 해가지고 나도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알려줘. 이런 걸 남자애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남자애들한테는 다른 여자들 욕해. 걔 전남친 걔잖아. 걔 진짜 남자 많이 만나고 이런. 늘 여자 뒷담화를 해. 항상 여자 뒷담화를 남자애들한테 하는 여자애들이 있어. 그게 바로 찐 남미새들이 하는 짓입니다. 저한테 사연 보내주실 때요, 인스타그램 메리지인이거든요. 이쪽으로 팔로우하고 사연 보내주셔야 저한테 떠요. 아니면 숨겨짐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저한테 사연 보내주시고 거기서 보내주신 사연은 전부 유튜브 영상 주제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뭐 물론 제가 이름이나 이런 얘기는 전혀 안 할 겁니다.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많이 많이 소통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은 사연입니다. 자, 읽을게요. 안녕하세요. 전 최근 썸을 타고 있는 남자고요. 서른한 살입니다. 썸녀가 예쁩니다. 성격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진지하게 만날 생각이 있습니다. 근데 썸녀의 행동이 조금 신경 쓰이는 게 있어요. 우선 썸녀가 제 친구들이랑 있을 때만 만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자리에서 나 확실히 여자보다 남자가 더 편한 것 같아. 아, 여자들 너무 피곤해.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처음엔 그냥 성격인가 보다 했는데 항상 남자친구들이 많은 자리에는 잘 나오려고 하고 뭔가 제 친구들한테도 호의적으로 대하는 것 같아서 좀 불편해요. 그리고 또 하나 걸리는 게 저와 썸을 타고 있는 중인데도 야, 괜찮은 남자 없어? 라는 농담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진짜 농담인지 아닌지 헷갈립니다. 제가 옆에 있는데도 다른 남자에 대한 관심을 보이는 게 짜증나기도 하고 신경이 쓰입니다. 이런 부분이 조금 고민이긴 한데 사소한 문제일까요? 저랑 사귀고 나면 괜찮아질까요? 그래, 이거 나만 모르는 거 아니잖아. 여기 지금 나오잖아. 사연자 주변 친구한테 관심이 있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근데 지인님도 옛날에 남사친이 더 편하다고 하지 않으셨음? 남자들이 편하긴 해. 근데 내가 남자들 앞에서 맨날 그런 말을 하진 않지. 약간 뜨끔하네요, 그런 말 하니까. 자, <laughs> 이 사연 말했을 때 혹시 주변에 떠오르는 사람은 없어요? 저는 너무 있거든요. 고민될 수 있지. 썸 탄다고 생각할 수 있지. 왜냐면 이 여성분이랑 수시로 만나고 매일 연락하고 지내고 뭐 이러면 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요, 그냥 남미새잖아요. 저거는 친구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닙니다. 특정 친구를 불러내는 게 아니라 그냥 남자들이 있는 거를 좋아하는 거잖아요. 전형적인 남미새입니다. 남미새 를 나쁘게 말하면 남자에 미친 새끼라고 하지만 남자를 늘 필요로 하는 친구들이 있어. 이게 옛날에는 뭐가 문제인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친구로도 솔직히 좀 하면 안 돼요. 남자분들, 자, 여자가 남미새다 라고 하면 이성 친구로는 당연히 안 되고요. 여자도 남미새 친구랑은 사실 끊어내는 게 낫습니다. 인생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피해가 와요. 결국에는. 진짜예요.
아니, 발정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런 특징들이 있어. 그들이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 항상 남자를 소개시켜달라고 해. 진짜. 아, 좋은 남자 없어. 진짜 좋은 남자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 썸 타는 중에도 하고요. 썸 여러 명을 타고 있으면서도 그 소리예요. 내내 그래요. 남자든 여자든 누구한테 말합니다. 진짜 괜찮은 남자가 없다고 하면서. 난 진짜 연애하면 완전 올인이고 완전 잘해줄 자신 있고, 아 근데 진짜 괜찮은 사람이 없어서 괜찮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묻지. 너 걔랑 썸 타는 거 아니야? 아, 걔가 무슨 썸남이야. 그냥 친구지. 이래. 썸을 그렇게 많이 타고 있어. 주변에서 봤을 때는. 근데 썸남도 아니야. 다 친구래. 그러면서 남자든 여자든 만나면 이성 소개시켜달라 그래. 그리고 남자들 여럿 있는 무리에만 나가요. 여자친구들이랑은 잘 안 만나요. 여자친구들이랑 만날, 만날 때도 있지. 있지만 여자친구들이랑은 톡으로만 하거나 일 대일로 만나거나 무리로 만나진 않아. 남자 무리가 있으면 늘 거기는 가요. 거기 가서 제일 많이 하는 말. 아, 나 진짜 확실히 남자들이 편한 것 같아. 아, 여자들 진짜 너무 피곤해. 이 말 달고 살아. 여자들이 솔직히 말해 조금 피곤한 건 맞거든? 근데 지를 싫어하니까 더 그런 거야, 걔는. 그럴 수밖에 없어. 왜냐면 보면 알거든. 여자도 이상한 여자애들을 싫어해요. 여왕벌이랑 좀 달라요. 남미새들 특징. 나는 일반 여자들이랑 좀 달라가지고 그렇게 피곤한 여자들이랑 좀 달라서 여자들이 불편한 것 같아. 이런 거를 약간 깔면서 아, 나 남자가 훨씬 편하지. 그래서 아, 여자들 아, 솔직히 피곤해. 이런 말들을 계속 하는 거지. 그리고 여자들이 보면 알죠. 남자 앞에 있을 때만 행동이 확 바뀝니다. 또 너무 털털한 척하는 친구들도 있긴 한데 그것든 뭐든 어쨌든 좀 편하게 해야 되는데 평소대로 하지 않아. 남자들 앞에는 행동이 좀 많이 바뀌지. 아, 맞다. 남자랑 있는 게 그렇게 편하다며. 그치? 남자들이랑 있는 게 그렇게 편하고 여자들은 좀 불편하다고 해놓고도 늘 만나서 여자들이랑 사진 찍고 여자들이랑 뭐 하고 이런 건 또 다 여자들끼리 있는 건 올려요. 그러면서 제일 많이 하는 말 뭔지 알아요? 지 주변 여자를 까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 은근히 주변 사람을 디스하는데 꼭 남자애들 앞에서 여자애들 디스해. 신기하게. 야, 근데 너는 화장이 진짜 너랑 너무 안 어울려. 너 맨날 이런 키에 화장하더라. 이런 식. 혹은 아 근데 너 저번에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서 그 약 먹는 거 있잖아. 이런 걸 굳이 남자애들 앞에서 얘기를 하고. 야, 너 저번에 그 시술 받은 건 어때? 아, 나는 진짜 아무것도 평소에 잘 안 해가지고 나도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알려줘. 이런 걸 남자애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남자애들한테는 다른 여자들 욕해. 걔 전남친 걔잖아. 걔 진짜 남자 많이 만나고 이런. 늘 여자 뒷담화를 해. 항상 여자 뒷담화를 남자애들한테 하는 여자애들이 있어. 그게 바로 찐 남미새들이 하는 짓입니다. 귀엽지 않아요. 어쨌든 남의 얘기를 굳이 다른 사람한테 계속, 그것도 좋은 얘기도 아니고 은근히 기분 나쁜 얘기들을 계속하는 건 정상적이지 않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많이 하는 짓이 뭐다? 남자한테 스킨십을 잘합니다. 사귈 생각이 없어요. 걔하고 사귈 생각이 전혀 없어. 근데 팔짱을 끼던가 이렇게 기대거나 수시로 때리고 터치하고 그러다가 남자애가 자기 좋아하잖아? 그럼 그때 아, 뭔 소리야. 아, 친구잖아.
이래. 그리고 또 많이 하는 말. 자기는 별로 관심이 없거나 혹은 나는 뭐 나쁘지 않긴 한데 하면서 주변에 괜찮은 남자애들이 있잖아. 그 괜찮은 남자들이 자기한테 관심 있다는 걸 퍼뜨리고 다녀. 아 진짜 피곤해. 걔 왜 자꾸 나한테 연락 왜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식도 있고, 아니 그 오빠, 아니 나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아, 관심 있는 것 같은데 아, 잘 모르겠어. 이런 거. 그러니까 괜찮은 남자들이 자기한테 꾸준하게 계속 연락이 온다는 걸 항상 어필합니다. 남자들한테. 그리고 온라인에 우울하거나 위로가 필요하다는 느낌으로 계속 남자들한테 관심을 끌죠. 지인님은 주변에 그런 사람들 어떻게 대응해요? 전 안 만나죠. 처음부터 그걸 제가 알 수는 없습니다. 처음부터 알 수는 없고요. 좀 가까워지면 바로 느껴져요. 그러면 이제 꺼져 이렇게 할 수는 없지. 나도 그런 친구들이 누구한테 대놓고 그렇게 하진 않아. 또 은근하기 때문에. 근데 엮여 있으면 분명히 힘든 일이 생깁니다. 제 소문을 굉장히 나쁜 식으로 내거나 아니면 분명히 문제가 생겨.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맞아요. 저 주변이 아니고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끔씩. 근데 제가 이 영상을 하는 건 그런 여자를 욕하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첫 번째, 내가 그렇지는 않은가 나도 모르게 이걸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요. 무작정 맞아요 그런 애 있어요 제 주변에 하면서 걔를 욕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그런 친구들을 욕하지 마세요. 욕하면 안 돼요. 욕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내가 앞에서 말했던 이런 행동들을 하는 친구들은 굉장히 수가 빠르고요. 사람을 자기 편으로 잘 만드는 친구들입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을 욕했다가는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드는 건 한순간이에요. 절대 욕을 하는 건 바보 천치의 행동입니다. 욕하면 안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지면 돼요. 그리고 누가 물었을 때 그 친구에 대해선 절대 나쁘게 얘기하지 마세요. 어, 걔 나는 연락 잘 안 해서 잘 모르겠네. 이렇게 넘어가야 돼. 절대 욕해가지고 나한테 득될 것도 없고요. 뭐 걔를 뭐 모함할 필요도 없습니다. 잘 모르겠던데 그냥 이렇게 말해. 정 이게 맞아. 그래, 최소한 이런 유형은 피해야 한다는 걸 내가 느껴지면 그냥 자연스럽게 피하면 돼요. 그래서 솔직히 지금 이 행동 사연자님 말했잖아요. 남자가 여러 명 있을 때 자기를 불러주길 바라고 나랑 썸을 타고 있으면서 좋은 남자 소개시켜달라고. 그럼 뭐야, 썸 아닌 거지. 썸이 아니잖아. 썸 타고 있는데 그 썸남한테 딴 남자 소개시켜달라고 하는 게 그게 어째서 썸이에요. 그건 썸이 아니지. 그런 특징이 있는 친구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지면 됩니다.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분들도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는 그 친구 욕해도 돼요. 근데 주변 사람, 그 친구를 아는 사람한테는 그 친구 욕 절대로 하지 마시고 하면 정말 크게 피해가 옵니다. 또 그런 친구들은 외모도 굉장히 호감일 가능성이 높아서 주변의 이성에게 인기도 많을 겁니다. 그런 친구를 괜히 욕했다가 여정여 소리만 들어. 내가 오히려 온팡 뒤집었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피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런 행동들을 하는 친구들을 사실 생각해보면 뭔가 어딘가 결핍이 있을 거예요. 그 친구들도. 암튼 이 사연자님은 혼자 썸 타고 있는 거다. 그 여성은 본인과 썸 타는 게 아닙니다. 왜 이래 부담스럽게 이렇게 할 거야. 나중에 이제 사귀는 것처럼 행동했다가는. 아시겠죠? 이런 친구들은 곁에 있으면 굉장히 큰 피해가 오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고요. 어떻게 할까요? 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 여성의 나쁜 점을 말할 필요도 없고요. 나만 자연스럽게 멀어지면 됩니다. 남자면 절대 나랑 안 사귈 거고 어, 내 주변 친구들한테 다 껄떡거릴 거니까 이 여성분과 이제 정리를 하시는 게 맞고요. 여자도 이런 친구들과 같이 있으면 정말 나중에 피곤해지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게 맞습니다. 주의사항, 절대 이 여성분을 다른 친구한테 욕하면 안 됩니다. 네, 또 이렇게 말하면 남자도 똑같음 이라고 하겠지. 남미새가 있으면 여미새도 있겠지. 여미새들이 근데 조금 달라. 남미새랑. 남미새랑 여미새랑 같은 점 하나. 소개팅을 계속 요청하지. 무한 소개팅 요청. 소개팅, 소개팅. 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 팩트가 하나 있어요. 여미새라고 하려면요, 일단 호감이어야 됩니다. 또 호감이어야 돼요. 그게 안 되어 있으면 여미새가 아니에요. 그 지 혼자 여자를 좋아하는 그냥 그런 사람이에요. <laughs>